언제 떨어지는데? <laughs> 떨어졌다. <laughs> 아, 떨어졌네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매의눈 92 4입니다. 이 차종은 그랜저 IG입니다. 그랜저 IG 초기 모델인데, 그랜저 IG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그 썸스, 예, 전자 썸스죠. 예, 이쪽에서 물이 새고 또 뭐 엔진 체크 경고등이 뜨는 경우가 이제 좀 있어요. 근데 이 친구는 좀 다릅니다. 그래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까 합니다. 자, 보시죠. 어디서 물이 샜는지. 엔진 온도계가, 예, 요 친구가, 예, H 쪽으로 가서 와서 입고된 차량입니다. 자, 보시겠습니다. 이쪽에서 시작해 가지고 쭉 내려와서 아유, 비도 난다, 야. 이 밑으로 저 T자 있는 저쪽으로 하나는 미션오일 쿨러로 하나 연결되고, 하나는 다시 일로 올라오는구나. 하나는 썸스 하우징 있는 데로 올라오고, 뒷파이프로 하나는 절로 가고. 오케이. 맞네, 맞네. 아이, 뭐, 저 비도 안 한다. 비도 안 해. 아, 이런 거 희한하가. 이게 뭐야? 에휴. 이게가 왜냐면 지금 벗겨냈잖아. 벗겨냈는데 빡빡한지 안 빡빡한지 보는 거거든. 이 정도 빡빡한데, 이봐라, 이래 빡빡한데 새는 게 좀 이상하잖아. 들어갈 때 엄청 빡빡한데. 뒤쪽에 거도 빼가지고 시꺼먼 거 떼내 삐고 실리콘 발라가 다시 꼽아주고. 원래 새 거 때는 실리콘을 잘 안 발라주는데, 맞지? 이씨 왜 새는지 모르니까 이리 빡빡한데. 이쪽도 새면 안 되지. 네, 우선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. 작업을 완료했는데, 앞쪽에 있는 이 파이프, 그 호스랑 그리고 파이프, 그리고 뒤로 이제 가는 히터 호스, 이렇게 세 개를 같이 교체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부품이 없어 가지고 앞쪽에 거 교체를 하고, 그 중간에 있는 파이프는 빼가지고 이 까만 거, 뭐 코팅돼 있다 해야 되나? 필름? 뭐 희한하게 씌워져 있네. 예. 차가 노후되고 오래되고 뭐 이런 것도 아닌데 새는 걸로 봐서는 뭐 그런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그 부분을 싹 벗겨내고 앞뒤로 이제 실리콘을 발라가지고 넣었는데, 왜 제가 그 뒤쪽 거 히터 호스도 같이 말씀드리냐면, 파이프하고 이 꼽아 보니까 앞쪽에 새 호스하고 이 파이프하고 체결했을 때는 빡빡하게 들어가는데, 이제 뒤쪽에 지금 기존에 있는 히터 쪽, 그쪽 호스는 넣어 보니까 실리콘을 바르고 체결을 했지만 조금 그냥 느낌인 것 같지만 느낌 뭐 하여튼 뭐 안 빡빡해요. <laughs> 그래서 뭐 작업을 깔끔하게 다 하면 좋겠지만 부품이 없는 관계로 일단 진행을 했고, 차후에 혹시나 또 그쪽에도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는 조금 이제 주행을 하면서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. 예, 고객님과 충분한 얘기가 된 부분이니까. 자, 여러분들도 요런 부분이 있네요. 예, 참고하십시오. 그랜저 IG 2017년식일 겁니다. 예, 처음 나온 모델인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